너프, 아 맞다, 너프 됐지? <laughs> 좀 약하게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. 너프 된 거 맞지? 맞지 이거? 근데 있잖아, 트레를 너프할 게 아니라 다른 개쓰레기 딜러들을 버프해야 되는 거 아니? 트레가 정상이고 다른 딜러가 비정상인 거 아닐까? 이제 뭐 트레, 트레 안 막히면 뭐 해야 되냐? 대가리요? 대가리에 꽂히면은 뭐든 암살돼. 대가리에 다 꽂히면은 암살 좋은 거만, 리퍼만큼 좋은 게 없죠. 어? 한 방도 아니야 심지어. 뭐임? 이 새끼? 얘, 얘 존재 이유가 뭐야? 이 새끼 샷건 아니고 그거임. 너프 건. 장난감 너프 건임. 트레, 근데 트레 쓸 것 같긴 한데 트레 안 할 때 뭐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 해보자고. 일리아리도 너프 당하지 않았어? 어, 탱커 피가 안 까이냐? 어, 이 정도 거리에서 안 때리면 안 까이는 게 맞긴 한데. 잘 가라. 하하하하. <laughs> 뭐하노? 아니, 딜이 약하긴 하다. 근데 뭐 결정타만 잘 치면 되지. 아, 어떻게 시메트라를 하냐. 어, 첫 판이라 에임이 꼴보기가 싫은데. 근데 패드가 쓰, 이게 이엠씨가 제일 메르시? 이엠씨가 제일 나아. 오버워치는 너무 브레이킹 패드는 안 좋더라고. 뭐 너프. 근데 우리 팀 다 잘하긴 하는데 난 슬라는 못 쓰겠더라. 바로 파티잖아.
너프 체감을 못, 예견된 결과요? 이거는 이런 건 예견된 결과 줄만 했어. 한 판 딱 해보니까 느낀 게 그냥 예전보다 좀 더 열심히 움직여야 될 것 같은 느낌. 그러니까 이게 딜, 딜 너프가 됐잖아. 그러면은 딜을 더 박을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예전보다 좀 더 열심히 움직여야 돼. 너프 체감 되냐고요? 아, 일단 첫 판이 너무 개털어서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다음 판 해봐야 될 것 같아. 아이, 소전 메타냐고? <laughs> 딜러는 메타가 없어. 트레가 그나마 제일 괜찮은데 트레까지 너프해버려서 이제 천민 됐어. 할만은 했네. 근데 너무 많이 먹혔네. 그만 나대라. 음.
트레는 쓰겠다. 안 쓸 수가 없다. 딜 오까지 내려 안 내려가면은 쓸 듯. 내가 오버워치 못 끊는 이유가 그거인 것 같음. 진짜 대체 불가능한 캐릭터가 대체 불가능한 게임에밖에 없어. 진짜 그냥 트레이서 때문에 오버워치 안 접는 것 같아. 트레 하다가 막 그 롤 같은 거에서 말파이트 하잖아. 그럼 죽어 나 그냥. 위도우를 하네. 힐을 받아가지고. 트레 할 때 주노 어떠냐? 어, 괜찮아. 섭딜 입장에서는 괜찮지. 아, 근데 이게 다만 내가 주체가 안 되는 게 이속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신나서 그냥 들어가 버려. 야, 너무 빨라서 <laughs> 씨발 너무 빨라서 펄스가 어? 아, 씨, 너무 빨라가지고 펄스가 뒤로 날아갔어. 어, 빨라가지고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네. 감도도 거의 두 배로 올렸지. 이 속도 두 배야.